매주 일요일에 만나는 장사 마케팅 코너입니다. 장사를 잘하기 위해서 실전 마케팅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퇴근 시간대나 아니면 짜투리 시간대 보시면 매우 유익한 정보입니다. 오늘 배워야 될 우리 장사 마케팅은요, 바로 디드로 효과와 에펠탑 효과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강 디드로 효과 바로 알아봅니다. 자, 디드로 효과는요, 이런 거야. 하나의 제품을 구매했을 때 그 제품과 관련된 다른 제품을 연속적으로 구매하는 현상을 우리가 디드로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디드로 효과는요, 여러분 쇼핑했을 때, 뭐 온라인 쇼핑이나 아니면 뭐 쇼핑했을 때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제품과 여러분이 선택한 제품과 잘 어울리는 상품, 이렇게 추천 뜨죠? 또는 여러분이 선택한 상품과 함께 많이 팔린 상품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바로 디드로 효과를 활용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자, 이 디드로 효과는요, 이 디드로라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18세기 철학가인데요. 이 서재용 가운을 선물 받았대요. 그랬더니 그 가운과 잘 어울리는 책상을 바꿨고요. 아니, 책상을 바꾸고 나니까 욕심이 나는 거예요. 이 서재를, 이 책상과 잘 어울리는 서재를 새로 단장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니, 또 서재를 바꾸니까 그러면은 서재와 잘 어울리는 방 전체를 바꿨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시작은 뭐예요? 가운 하나로 시작했지만은 이 가운과 잘 어울리는 책상 바꾸고, 책상 바꾸니까 또 책상과 어울리는 서재 전체를 바꾸고, 또 서재를 바꾸니까 방 전체를 바꾸게 되는, 즉 하나의 제품에 맞춰서 다른 제품까지 바꾸고 싶어하는 현상을 우리가 디드로 효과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일상생활에 이 디드로 효과 정말 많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아이폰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사실 아이폰을 애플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데 시작은 그랬어요. 아이폰을 처음에 샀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이폰 사면서 액세서리 바꾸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액세서리 또 바꾸니까 <laughs> 맥북을 또 사고 싶어하고, 또 맥북 필요하니까 또 아이맥도 사고 싶고, 예, 그러면서 이제는 계속적으로 이제는 어울리는 제품들을 많이 사거든요. 마찬가지죠, 여러분. 여러분의 상품이 있어요. 여러분의 상품이 있으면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A라는 상품을 여러분이 팝니다. 예, 파는데 A라는 상품 사람들이 와갖고 사가요. 그럼 너무 아깝잖아요. 이미 온 고객인데 거기다 뭘 해요? 이 A 제품과 잘 어울리는 상품을, 이 B라는 상품을 같이 제시를 하는 겁니다. 아니면은 노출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음식점으로 가볼까요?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음식을 시켰어요. 그러면 거기에 B라는 음식 잘 어울리는, 이거랑 잘 어울리는 음식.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은 아시잖아요. 여러분 제품에 대해서. 아, 요거랑 같이 먹으면 참 좋을 만한 음식을 같이 추천하는 겁니다. 거기다 이제 써붙여놔야 되겠죠.
이 제품과 어울리는 제품을 이렇게 묶어주는 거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묶음 효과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잘 어울리는 상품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삽니다. 왜? 이 제품과 이 제품은 같이 사면 어울리기 때문에. 이게 바로 디드로 효과예요. 여러분 알게 모르게 우리 일상생활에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온라인 우리가 쇼핑 쪽에서는요. 이게 쿠팡이 정말 잘해요. 쿠팡이. 어떤 거예요? 뭐 하나를 딱 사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 개로 딱 넘어가면은 이 제품과 같이 맞는 상품 막 추천해 주죠. 그 다음에 이 제품과 잘 어울리는 거 많이 추천해 주죠. 이게 바로 디드로 효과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고민을 하셔야 돼요. 내가 이전까지는 내가 팔고 싶은 거 A만 팔았어. 아유, 근데 매출이 잘 안 올라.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죠. 여러분께서 상품 메뉴 개발하셔야죠. A 제품과 잘 어울리는 B 상품을 뭐예요? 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써붙여 놓으셔서. 그래서 같이 사가게끔. 그럼 뭐예요? 매출이 더 오르겠죠. 사람들은 이걸 좋아해요. 소비자들은. 왜? 나 이거 살 때 이런 거죠. 커피 살 때 쿠키 안 땡긴가요? 저는 항상 사거든요. 그래서 커피숍에 가보면 뭐가 있죠? 항상 계산하기 앞에 뭐가 있어요? 디저트 제품이 있죠. 예, 이 제품과 이 제품이 잘 어울릴 때 그거를 제시하는 거. 디드로 효과 너무 중요합니다. 저도 정말 잘 써요. 정말 잘 씁니다. 여러분도 한번 잘 써보시기를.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 그럼 나는 요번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미끼 효과, 그 다음에 이제는 우리가 묶음 효과에 배웠잖아요. 그러면은 bundling까지 배웠잖아요. 그러면 또 디드로 효과까지 활용해 갖고, 아, 그러면은 단순히 묶어주는 거를 bundling 하는 거를 그냥 이종 간의 상품도 bundling 하겠지만은, 야, 요 제품과 잘 어울리는 거 없으면 만들면 좋고요. 예, 뭐가 있을까? 그래갖고 이 제품을 사갈 때 은근슬쩍 권유. 예, 이 제품, 이 제품 같이 먹어보세요. 되게 좋아요. 대신에 뭐래요? 약간 더 마케팅 효과를 준다 그러면 뭐 할인을 조금 해준다든지 뭔가 서비스를 하나 준다든지 <laughs> 그러면 뭐 금상첨화죠. 그래서 디드로 효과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정말 잘 쓰는 겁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 표 보시는 거고요. 자, 에펠탑 효과에 대해서 우리 알아볼게요. 자, 사람들에게 반복적으로 한 사람의 사진을 보여주면 그 인물에 대한 호감도가 처음부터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단술 노출 효과라고 얘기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뭐 그냥 어떤 사람에게 진짜 이거는 이제 학술적으로도 지금 제가 알려드린 이 효과 이론은 다 학술적으로 연구가 된 겁니다. 자, 어떤 사람에게요, 어떤 특정한 분의 사진을 계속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근데 처음에는 호감이 없었어요. 근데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사진을 계속 보여줘. 그랬더니 계속 보니까 나중에는요, 호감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인간은요, 그래요. 계속 자주 보게 되면 친숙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처음에는 감흥이 없더라고 계속 매일 보게 되면은요, 이젠 친숙하게 되는 게 이게 바로 단순 노출 효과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TV 광고 생각해 볼까요? TV 광고 하면은 왜 이 기업들이 천문학적인 금액을 쓰면서 계속적으로 노출을 할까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그 브랜드에 대해서 친숙함을 느낍니다. 계속 노출당하는 거예요, 그냥. 예, 계속 노출당합니다. 근데 왜 이런 효과를 에펠탑 효과라고 했을까? 자, 처음에는요, 우리가 에펠탑을 그저 철골 구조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에펠탑 보면은 여러분 파리에 있는 에펠탑 철물 구조물이잖아요. 철골로 돼 있잖아요. 근데 처음에 이제는 그 에펠탑을 세울 때 파리 시민들이 그렇게 반대를 했다고요. 흉측하니까. 그래서 이제는 시 당국이 어떻게 설득을 했냐면, 그러면 이게 20년 후, 정부는요, 20년까지 설치하고 그 후에 철거를 약속하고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20년이 흘렀어요. 네, 파리 시민들이 매일 그거를 20년 동안 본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밥 먹으면서도 볼 거고, 그 다음에 연애하면서도 볼 거고, 그 다음에 또 연애하고 결혼해서도 추억의 상징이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내 일상이 되는 거죠. 친숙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20년 후에 물어본 거죠. 철거할까요? 그랬더니 당연히 반대를 했겠죠. 왜? 내 생활의 일부가 됐기 때문에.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계속. 이게 바로 단순 노출 효과라고 얘기합니다. 무시를 못해요. 이게. 무시를 못합니다. 그럼 여러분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자주 노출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뭔가 이렇게 명함을 돌리거나 아니면은 그 무슨 뭐 홍보 포스터를 붙이거나 그게 뭐 효과가 있을까요? 그러시는데요. 한 번 더 이상으로 계속적으로 여러분의 브랜드, 여러분의 상품에 대해서 자꾸 PR을 하셔야 됩니다. 계속 노출이 돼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는 친숙하게 됩니다. 여러분 명함 뿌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뭐 음식 장사인데 뭘 명함을 뿌려요? 그러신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 명함 한 장, 500장, 뭐 200장 만드는 거 10,000원도 안 해요. 200장 만드는 거 10,000원도 안 하거든요. 그것도 고급 명함입니다. 싼 명함으로 만들면 뭐 5,000원도 안 할 겁니다. 지금 단가로. 여러분 계속 여러분의 브랜드를요 알려주세요. 사람들한테 하나씩 나눠주고, 오는 사람, 여러분 매장에 오는 사람, 그런 분들에게도 하나씩 주면서, 그게 진짜 종이 쪼가리 버려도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브랜드명, 여러분의 상품명, 브랜드명을 계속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게 친숙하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 그 매장 앞에 있는 거, 그게 화면, 이렇게 유리창도 있을 거고 문 앞이 있잖아요. 그 공간을요, 여러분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 인테리어에 안 맞게 지저분하게 붙이면 안 되겠죠. 하지만 그 인테리어와 맞게끔 어느 정도 이쁘게 해서 포스터라든지 홍보 문구라든지 이런 거를요, 자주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브랜드, 여러분의 상품에 대해서 자주 알려주시는 거. 그래서 단순 노출 효과, 이거 무시 못한다. 예, 인식이 되고 지각이 되고 여러분의 브랜드에서 보면 볼수록 호감을 갖게 되니까. 사실 이거는요, 오프라인 매장에서 하기에는 조금 그 제약이 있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프라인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이제 지나가야지만 여러분의 간판을 보고 여러분의 상품을 보는 거잖아요. 온라인에서는 이게 굉장히 잘 먹혀요. 온라인에서는 내가 광고를 계속 하게 되거든요. 뭐 인스타 광고라든지 페이스북 광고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광고라든지 이게 광고를 하게 되는데, 이게 자주 보이면 보일수록 이게 진짜 긍정적 이미지가 쌓이거든요, 무의식적으로. 그래서 온라인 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긴 해요. 그래서 온라인은 그렇고, 그럼 오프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대한 여러분의 브랜드, 명함을 만들던 아니면 쿠폰을 만들던 여러분의 계속적으로 브랜드가 노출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 그리고 앞에 유리창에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의 브랜드를 적극적으로 알려주시는 거. 그래서 간판이 그래서 중요한 거죠. 간판이. 자, 그래서 에펠탑 효과. 그래서 요것도 한번 고민해 보세요. 나는 그러면 어떻게 사람들에게 내 브랜드를 계속적으로 노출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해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가 디드로 효과와 에펠탑 효과에 대해서 같이 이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안내 말씀드립니다. 자, 그 12월 달에 여러분 이 전자책 구매하신 분들, 이 오늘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강의, 여러분 못 보신 강의 있으면 유튜브에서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그 강의를 전자책을 구매하신 한에서 제가 12월 달에 강의를 했었죠, 여러분께. 근데 그때 참석을 못 하신 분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저 댓글에다가도 혹시나 볼 수 있을까요? 참석할 수 있을까요? 물어보시는데요. 그 1월 달에 다시 할 겁니다. 그런데 내용은 좀 다르겠지만은 1월 달에도요, 이 전자책 구매하신 분들 한해서 여러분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2시간 동안 강의를 할 거니까요. 여러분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그제였어요. 그제. 우리가 그제 했었는데 참석 못 하셨던 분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1월 달에도 한번 다른 내용으로, 이제는 또 다른 내용으로 할 거니까요. 그때 해주시고, 그 강의는요, 아마 조금 실전 강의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론 강의보다는 실제 이제는 만져보는 강의, 실제 이렇게 모바일이나 컴퓨터로 조작하는, 그래서 여러분 조금 그 시니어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그 강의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전자책 구매는요, 여러분 어디서 한다? 네이버에 가셔서 장사 마케팅 우리 같이 해볼까요?
자, 네이버 가셔갖고요. 여기서 장사 마케팅 이렇게 검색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쇼핑, 예, 여기 쇼핑 카테고리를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누르셔서 이제 구매하시면 돼요. 예, 구매하시면 되고, 요거 구매하신 분들 한해서 여러분께 이제 강의를 할 거니까 여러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항상 그 장사 잘할 수 있도록 내년도에 우리 잘 해보자는 의미로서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으니까요. 되게 좋았죠. 후기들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래서 우리 또 강의 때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자, 퀴즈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에 대한 퀴즈죠. 자, 퀴즈 드릴게요. 자, 하나의 제품을 구매했을 때요, 같이 그와 어울리는 상품을 계속적으로 사고 싶어하는 현상, 또한 사는 현상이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 아시는 분들은요, 오늘 배웠던 내용이죠. 무슨 효과? 그 답을 여러분의 그 유튜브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여러분 추첨을 4명 추첨해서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뜨아겠죠. 뜨아를 보내드릴게요. 뜨거운 아메리카노. <laughs> 젊으신 분들은 아 그래갖고 그런데 아무튼간에 그 메가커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4분 이제 추첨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하나의 제품을 구매했을 때 그거와 잘 어울리는 제품을 같이 사는 현상, 무슨 효과? 그거를 여러분의 댓글에다가 남겨주십시오. 자, 유튜브 댓글 보고 제가 4분을 추첨해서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는 그 6강, 우리 지난 시간에 그 당첨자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 영상, 이렇게 영상에다가 제가 퀴즈를 안 들었었어요. 깜빡하고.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설명 부분에, 유튜브 설명 부분에 퀴즈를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또 보신 분이 있어요. 예, 보신 분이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제가 그 영상에다가 지난 시간에 퀴즈를 안 들었었어. <laughs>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늘은 퀴즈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잘 안 주셨어. 그 정답을. 자, 아무튼 간에 또 우리 한 분께서 이런 말씀 해주셨어요. 여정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 저도 딸 때문에 여정님 알게 됐지만 지금은 여정님의 찐팬입니다. 딸이 여정님의 강의 내용처럼 묶음으로 하고자 했는데 저는 고민만 했어요. 그런데 여정님 강의 듣고 말씀처럼 묶음 판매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요. 따님 말씀이 맞아요. <laughs> 그렇죠? 자, 그래서 그 퀴즈에 이건 맞히지 않으신 분이지만 그래도 지난 시간에 제가 퀴즈를 안 들어갖고 <laughs> 많은 분들이 그 퀴즈에 응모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선물은 드려야 되겠고, 그래서 이분 드릴게요. 근데 여기에 아이디가 없어. 이분이 아이디가 없어서 아쉽지만은 일단 본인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커피 쿠폰 남겨주십시오. 남기는 방법 좀 더 말씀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분 우리 서희님께서는 보셨네. 그 유튜브 그 설명 부분을 보셨네. 거기 제가 질문 남겨드린 거. 정답 bundling. 오늘도 한 수 배웠습니다. 장사할 때 참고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아이디는 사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맞히셨어요. 그래서 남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그 닉네임은 크림이고요. 정답은 bundling. 이제 맞췄습니다. 소중한 강의 잘 듣고 있습니다. 정답 맞추셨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분 쭌마님이에요. 쭌마님이 또 이렇게 또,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니, 나는 모르고 있었어요. 이런 거를. 아, 이게 Super Thanks라고 얘기하잖아요. 저한테 이제는 후원해 주는 겁니다. 아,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뒤늦게 제가 답변 달아드렸거든요. 감사하다고. 그래서 바로 달아드렸어야 되는데 한참 있다 좀 달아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Super Thanks 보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런 것도 있었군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쭌마님도, 예, 쭌마님이신데 쭌마님도 커피 쿠폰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커피 쿠폰 당첨되신 분들은 여기 있습니다. propr.co.kr 요 주소로 오셔서 여러분 아이디 쓰시고, 자기 아이디 쓰시고, 그 다음에 당첨, 예를 들어서 bundling 이렇게 쓰시면은 제가 이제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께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지을게요. 여러분 매주 일요일마다, 매주 주일마다 여러분께 장사 마케팅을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하고 있고, 그래서 1강부터 계속적으로 11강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배우셔서 여러분의 장사에 꼭 도움 되셨기를 말씀드리겠고, 단순히 이게 요즘에 그 가짜들이 하도 많아요. 강사들 중에서. 그래서 좀 안타까웁니다. 예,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거를 가르치는 분도 되게 많고요. 그리고 분위기가, 요즘에 분위기가 그거더라고요. 부업으로 <laughs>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부업으로 막 해봐라 막 이런 분위기예요. 그냥 막 부업으로 마케팅을 뭐 안 해본 사람이, 안 배운 사람이 그냥 막 이렇게 돈 벌고 싶은 마음에 그냥 막 강의하는 거예요. 예. 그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요즘에. 예. 마케팅 대행사 만들고 뭐 그런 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그걸 또 가르치고 또 그런 걸 가르쳐서 또 돈 벌고. 그래서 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여정 가족님들은 절대 여러분 이상한 거 듣지 마세요. 예, 그 사람의 약력을 보십시오. 얼마나 경험이 있고 얼마나 경력이 있고 정말로 그 실행 능력이 있는지, 마케팅은 그래야 됩니다. 만약에 그러지 않으시면요, 안타깝게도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돼요. 시작부터 잘못되면 돈만 쓰고요. 여러분 효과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우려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우려스러운 마음이 있어서 요즘에 하필 유튜브에서 그런 게 유행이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부업으로 이런 걸 하라는 거 막 권유하더라고요. 예, 안 해본 사람한테도 무조건 강의해봐라, 무조건 대행해봐라, 그냥 원래 다 그런 거다, 이런 식으로. 그럼 소상공인들이 피해받거든요. 왜? 시니어 소상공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기한테 맡기면 다 해준다고 하면서 돈 받아갔는데 알고 보면 하나도 안 됐거든요. 왜냐면 실력이 없다 보니까. 근데 그게 또 마찬가지로 그게 당연하다시 생각하는 거예요. 유튜브 쪽에서는. 이건 아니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소상공인들만 진짜 뭐 낚이는 거예요. 그냥 돈만 돈대로 주고 효과는 하나도 없고. 그래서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사 마케팅을 가르치는 이유가 이건 좀 안 되겠다 싶어갖고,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일요일마다. 그래서 이제 대신에 일요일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항상 그 강의를 들으실 때는 그 사람의 그 약력을 보시고요. 그러니까 어떤 경험이 있는지, 어떤 경력이 있는지를 항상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뭐 저는 이미 여정 가족님들 아시겠지만은, 제 입에서 이런 말씀하긴 뭐하지만은 일단 아무튼 대학에서 마케팅을 가르치고 있죠. 그리고 그 대학에서 또 이런 온라인 쪽, 소셜 아니면은 지난 학기에도 이제 소셜 마케팅을 가르쳤으니까. 그래서 실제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면서 대학에서 또 강의를 겸임 교수를 하고 있고, 이 업계에서는 되게 오래됐거든요, 사실. 제가 티를 안 냈을 뿐이지. 그러니까 제가 장사 마케팅 알려드리는 거 매주 보세요. 매주 보시고 여러분의 장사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절대 여러분 사기 같은 거 당하지 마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절대 절대 사기 같은 거 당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끝에가 좀 길었죠. 죄송합니다. 좀 여러분께 안내 말씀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좀 길었어요. 그래서 어차피 끝에 부분은 <laughs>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보시기 때문에 솔직히 제가 부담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끝에 부분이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하기도 하고요. 자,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